금융위안제 다 통찰을 해서.
음.
너무, 우리 너무 멀어.
내가 딱 해줄게. 아니 이게 스타트 안 했지?
딱 됐는데. 스타트 했어. 됐다. 됐다. 아이고, 좋다.
내가 한잔 하지?
내가 가지고 뭐 나는 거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좀 마가지 좀 마십시오, 마가지.
야, 화질이 좀 흐린 거 아니다? 응?
이거, 아이.
내가 눈이 안 좋은 게 있어.
내가 나도, 나도 그래. <laughs> 아, 영준이 이거 많이 까먹었네.
음. 하지만 그 정도 돈 있어 한 게 대단하다.
그런 게 대단합니다. 내 사무실, 내 사무실에는 뭐, 내 사무실 뜨끈뜨끈하더라, 그지?
아, 나 진짜 어, 어, 왜 이상하네.
오늘 춥네. 아까 맥주는 뭐만 그렇다네, 맥주.
그래도 이 정도는 아닌데 잘못 찍는데도 지금도 손이 억지시 하면서 씨.
내가 아까 이거 나 장갑 끼더라, 어디. 난 장갑 낍니다.
<laughs> 이거 봐, 소화하지. 진짜 사는 게 뭐 있나?
사는 거 없어, 그래.
아이고, 뭐 이러고 하루하루 뭐, 음,
하루 또 이래 하루 때우는 거야, 하루 때우는
처음 와봐요, 이거.
넘어가는 게지.
거. 어?
처음 와봐요.
그게? 나 이거 안 쓰고.
아, 저쪽 쪽 바뀌고
아이, 근데 뭐, 올리지 마.
아니, 굽, 굽는 거는 괜찮은 게, 그만.
그래, 그래.
어? 냄새 나지?
어.
아니, 제일 좋다.
그래도, 야, 우리는 다, 얼굴은 다 잘생겼네. 어? 야, 요거 없으니까 얼굴은 다 잘생겼는데 스님이 없으니까.
야, 그런 것 같으면 저 진짜 멋있는 놈 때려와갖고, 그래갖고 이제 아줌마들한테 좀 해보라.
그래. 요거는 한심스님. 아이고. 너도, 너도 해라. 난 두심인데. 이거는 저, 너, 너 뭐지?
단심이.
단심이. 한심스님, 난 두심, 두심이.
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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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거기에서 호가 그랬다.
호호호.
응, 응,
일편단심.
야는 일편단심.
응,
난 이심이. 마음 크게가. 착한 마음, 못된 마음.
응.
요거는 한심이.
한심에서 한심이.
하도 한심이, 한심. 너는?
야, 그거 보면 어쩌려고.
아니, 보고 있을 거야. 너도, 너도 그거 해라.
나는 그러면 한 오십이야, 그러면.
와.
이제 생각해봐야지.
<laughs> 아유. 그래도 니가 십, 이게 일월 달 아이가 벌써 니가
내가 나이 생각은 안 한다.
나이 생각하지 마.
이제 막 한 살 좀 먹는 이 생각은 안 한다 이제는.
나이 까먹었어.
응.
나이가 우리 자식이 벌써 몇 살인데.
어찌 그래 그래 세월이 그래 지나가 버렸노. 응,
그러니까 아유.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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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딸내미 이제 좀 얼마 안 해서 너, 너 시집 간다 하겠다.
없어, 딸 없어.
아이씨. 조금.
음, 나 뭔 말이야.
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
벌써 끝이야?